주요 뉴스입니다. 공주시가 시내버스터미널 현대화 사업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지난 4일에는 세계유산 등재주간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석장리박물관 특별기획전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공주시가 제84차 정례브리핑에서 민선 7기 후반기 시정 운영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잠시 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바람 공주뉴스입니다. 공주를 대표하는 상징인물, 무령왕의 동상 건립을 위해 공주시가 9월 30일까지 시민 모금을 진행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며 신바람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공주시가 낡고 노후화된 산성동 시내버스터미널의 현대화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이에 지난 3일 준공식을 열고 6일부터 정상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준공식에는 김정섭 시장을 비롯하여 시도의원, 산성시장 상인회, 운수업체, 시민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준공식은 국민의례, 경과보고, 시공사 감사패 수여에 이어 축사와 테이프 커팅 및 기념 촬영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조성된 시내버스터미널은 승차대와 대합실을 신축했으며 대기실과 화장실도 전면 리모델링됐습니다. 또한 터미널 주변으로 경계담장과 화단을 조성해 대중교통 이용자가 쾌적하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개선됐는데요. 공주 시내버스터미널이라는 정식 명칭으로 탈바꿈된 신축터미널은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으로 연결되는 공주시의 관문인 만큼 관광객 유입을 통한 산성시장 활성화와 관광도시로의 이미지 각인 역할을 해줄 것으로 공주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주시가 마곡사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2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기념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4일 마곡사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시민 그리고 관광객들과 세계유산 등재를 축하하고 그 가치를 선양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데크길 해탈문을 지나 대웅보전과 웅진정까지 조원창 한올문화유산연구원장의 마곡사 명상기행을 주제로 한 유산 설명에 이어 작은 음악회와 공양을 끝으로 기념행사는 마무리됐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민관이 함께 세계유산 등재를 축하하는 이번 기념행사가 유산의 가치를 재인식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주시 공주 석장리박물관의 2020 특별기획전 산양혁명이 7월 2일 개막해 내년 2월까지 선보입니다.
지난 2일 김정섭 시장, 한창균 석장리 구석기 축제 위원장, 석장리 마을 주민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0년 석장리박물관 특별전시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린이하고 교수님께서 처음에 1964년이라고 교수님을 비롯한 당시 여러 연구진들 또
이번 전시는 구석기인들의 진화를 재촉한 것이 사냥임에 주목하고 그들이 남긴 사냥도구를 통해 구석기 시대를 쉽고 재미있게 배우도록 기획됐는데요. 인간, 사냥, 혁명적 삶의 변화를 주제어로 구석기 시대 초기 인류의 삶, 육식의 시작과 사냥도구의 발명, 능숙한 사냥꾼으로 진화되는 과정 등으로 구분해 사냥과 관련된 도구와 동물뼈, 그리고 사냥이 현대문화가 되는 과정을 전시했습니다. 또한 단양 수양개 출토의 승배찌르개 등 약 150여 점의 유물도 함께 전시되며 유물 이외에도 구석기 시대 사냥 모습 벽화를 재현한 애니메이션과 나무창을 직접 들고 사진 촬영할 수 있는 포토존까지 마련되어 관람객의 이목을 끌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84차 정례브리핑 소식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 관련 대응 현황 보고입니다. 공주시는 관내 거주 20대 여성이 양성 판정을 받음으로써 공주시의 네 번째 확진자가 발생했음을 알렸습니다. 해당 확진자는 수원시 확진자의 가족으로 지난 3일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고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요. 역학조사 결과 네 번째 확진자와 접촉한 공주 지역 접촉자 15명은 전원 음성으로 확인됐으며 타 지역 거주자 4명은 관할보건소로 이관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지난 6월 29일부터 반포면을 제외한 모든 관내 경로당을 개방하였는데요. 공주시는 시설 개방에 앞서 경로당과 주변 시설 방역 소독을 완료했고 손소독제, 마스크, 체온계를 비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경로당 방역 지침을 마련하여 어르신 식사 시 개인별 식기 사용과 위생수칙을 철저히 준수할 수 있도록 조치하였으며 외부인의 출입 제한을 위해 프로그램은 당분간 운영하지 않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공주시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과 실업자에게 지급하는 긴급생활안정자금 지급이 완료됐다고 밝히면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한 다양한 경제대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주시가 민선 7기 후반기 시정운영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옥룡동 주거지 지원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2021년까지, 중학동 중심시가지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2023년까지 완료하여 원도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올해 6월에 착공한 남공주 일반산업단지도 2023년까지 조성하여 우량기업 유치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예정이며 미래지향적 신도시 동영지구 스마트 창조도시 조성 또한 가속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외에도 2020 예비문화도시 사업, 복지시설 건립, 공주페이의 공공배달앱 기능 확대 등 앞으로 남은 2년 동안 각종 현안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가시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당면 청룡천 지방하천 정비공모 선정 내용입니다. 공주시는 2018년부터 청룡천 지방하천 정비사업에 대한 타당성 및 기본계획 용역을 착수하고 여러 간담회와 전문가 자문을 거쳐 지난 4월 29일 공모사업 신청서를 제출한 바 있습니다. 이에 지난 6월 15일 정비사업 공모 최종평가에서 최종 대상지 중 한 곳으로 공주시가 선정됐고 내년부터 4년간 사업비를 지원받아 하천 정비 사업을 추진하여 2024년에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세부 사업 계획으로 치수 사업은 물론 정안천 생태공원과 연계한 메타세콰이어 숲길, 순환산책로 등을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대지기술공사에서 토목시공 기술자를 채용합니다. 대성산업가스에서 가스제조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성광전력에서 내선전공을 찾습니다. 신바람 공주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